5월의 첫째 날인 오늘도 기온이 다소 크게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따뜻한 남서풍이 불어오면서 최고 기온이 30도 이상을 보이는 곳도 있겠고요. 다소 덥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계속해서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특히 오늘 오후부터 강원 영동 지역으로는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돼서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일본 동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중부지방과 남해안은 구름이 많겠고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오늘도 따뜻한 남서풍이 불면서 어제보다 기온이 더 오르겠는데요. 내륙과 동해안은 25도 이상의 분포를 보이겠고 특히 내륙에서는 30도 이상 오르는 곳이 많아 덥겠습니다. 내일까지 낮 기온이 다소 높겠으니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서해안과 일부 남해안을 제외한 전국에 건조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오늘 오후부터 강원 영동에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작은 불씨가 쉽게 큰 불로 이어질 수 있으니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세먼지는 원활한 대기 확산으로 보통 수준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3m로 다소 높게 일겠고 전해상의 날씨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주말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토요일 제주와 남부지방에 비가 시작돼 일요일에는 충청 이남 지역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또 월요일에는 강원도에 비가 내리겠고요. 이후 화요일부터는 대체로 맑은 모습 보이겠습니다. 가정의 달 5월이 시작됐습니다. 벌써부터 기온이 30도까지 올라가면서 5월 날씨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자세한 5월 날씨 전망이 궁금하시다면 웹페이지에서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행복한 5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